생각하지 못했던 그 억울한 일, 그 고통스러운 일을 당했지만 다윗은 반역하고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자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시고 멸망시키게끔 만드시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힘으로 삼는 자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처럼 자라게 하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하신다는 사실 믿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나간, 우리가 이 세상에 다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고 있지만, 그러나 끝까지 하나님을 나의 힘으로 삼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안에서 푸른 감람나무처럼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는 귀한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